새벽에 들어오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하시죠? 그래도 네. 새벽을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건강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또 모일 수 있는 우리 영락교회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그냥 만 가지 다 헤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매일 드리는 기도 다 같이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온 세상 만물을 주님의 섭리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소망이 사망의 그늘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외롭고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갈등으로 몸살 앓는 이 나라를 고치시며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나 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 오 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함으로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다 예수님을 닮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 오이코스 성경 읽기는 열왕기상 일 장에서 삼 장까지입니다. 오늘 새벽에 같이 나눌 말씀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일 장 일 절로 사 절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합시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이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 여러분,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을 조금 더 들어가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꼭 요구하시는 게 있죠. 그게 뭐냐 하면 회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이 말씀을 제일 먼저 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구원을 받는 건데 그 전제 조건이 회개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보통 우리 성도들은 회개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복잡한 세상에서 분주하게 살다가 때로는 실수도 하고 범죄도 하고 이렇게 연약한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전 나쁜 놈이에요. 제 죄를 고백합니다. 이러면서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눈물도 몇 방울 찍어내고 그렇게 하고 가면은 그거 회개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여러분, 물론 그렇게 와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기도를 올리는 걸 통해서 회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궁극적인 근본적 회개는 삶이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삶이 변한다고 할 때 어저께 저지른 죄를 내가 후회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서 오늘은 저지르지 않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이제 중요하겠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단기간에 하루 이틀 사이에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만 돌이키는 회개 가지고는 근본적 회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전체를 놓고 하는 회개가 있어야 돼요. 인생 전체를 놓고 하는 회개. 제가 이런 얘기를 <clears throat> 들었습니다. 어떤 목사님 교회에 굉장히 돈이 많은 부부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중에 영감님께서, 그 부군께서 먼저 세상을 떠나시고 이제는 할머니 혼자 남았는데 이 돈에 대한 집착이 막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한 겁니다. 하여튼 돈을 움켜쥐면 일 원 한 푼 나오지 않는데요. 그분은 돈을 위해서라면 정말 뭐 인간관계도 끊어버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식들하고도 <clears throat> 이렇게 아주 어렵게 지나는데 그 자녀들이 서너 명 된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엄마, 엄마, 우리가 살기가 너무 어렵고 우리 남편 조금만 도와주면 일어설 수 있을 텐데, 이래도 <laughs> 일절 하여튼 돈주머니를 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연세 많이 드시고도 인기 얻을 수 있는 비결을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나이 많으신 다음에 입은 닫고 돈주머니는 열고 그러면은요, 어디 가서나 인기가 <laughs> 대단하실 거예요. 근데 이 어르신은 아마 반대로 하신 것 같아요. 입은 계속 열어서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시고 돈주머니는 딱 잠궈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려웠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그분이 교회 권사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서 이 권사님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셨대요. 아, 저 권사님이 저렇게 돈 돈 돈 돈 하다가 돌아버리겠어. 어? 권사님이 저렇게 살다 가시면 안 될 텐데. <clears throat> 근데 마침 그 교회에서 이렇게 선교하고 이렇게 활동하는 가운데 정말 꼭 도와줘야 될 그런 뭐가 있었대요. 도와줘야 될 일이. 근데 갑자기 뭐 이렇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니까 교회 재정이 넉넉하지 않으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고심고심 하다가 안 될 줄 알면서 나중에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노래를 부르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그 권사님에게 단도직입적으로 좀 말해봐야 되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도 많이 하고 <laughs> 그 권사님을 찾아갔대요. 권사님, 나는 권사님 아들도 아니고 딸도 아니고 그냥 목사로 왔는데 때로는 목사 말이 더 무거울 수도 있으니까 좀 들어주세요. 그러면서 쭉 얘기를 했대요. 내가 옆에서 목사로 권사님을 볼 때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권사님은 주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얘기를 쭉 하면서 권사님, 그거 이번에 다시 바로잡을 좋은 기회가 왔어요. 그러니까 돈주머니를 풀러서 제가 어디를 도와야 되는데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했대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참 궁금하시죠? <laughs> 아휴, 그게 성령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권사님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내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정말 목사님 제정신이 아니었나 보네요. 목사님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냥 갑자기 찬물이라도 끼얹은 것 같이 정신이 났어요. 그리고 그 목사님이 원하는 것보다 두 배로 하나님 앞에 그 도울 곳을 위해서 봉헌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정리했대요. 돈에 묶여 살던 인생을 정리해가지고 자녀들과의 관계도 회복하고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돕고. 여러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느냐 하면 그게 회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어저께 저지른 일을 오늘 하나님 앞에 와서 잘못했습니다, 그것도 회개겠지만 근본적 회개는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기 전에 인생의 틀을 바꿔야 돼요. 인생의 틀을 뜯어 고치는 그런 회개가 있지 않으면은 뭐 자잘하게 하나님 죄송해요 이거 하루에 백 번 해봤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권사님은 얼마 안 남은 여생이었지만은 그 목사님의 믿음의 충고를 받아들이셔서 그래서 묶였던 그걸 풀고 막혔던 걸 이렇게 열고 그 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다윗의 시들을 많이 읽지 않습니까? 백오십 평 중에서 다윗의 시가 뭐 거의 절반 정도 되잖아요. 근데 그 중에 참회시라는 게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막 가슴을 두드리면서 지은 대표적인 시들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그 어거스틴은 마지막에 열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나게 됐는데, 당신이 세상을 떠날 거라는 걸 직감했을 때 다윗의 참회시 네 편을 벽에다가 써서 붙여놓게 했다고 그래요. 누워가지고 이 어거스틴이 그렇게 위대한 성자라고 하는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최고 인물 중에 한 분이라고 하는 그분이 숨 거두기 전 마지막에 한 게 회개예요. 회개. 다윗의 참회시를 벽에 붙여놓고 하나님 일평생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편들을 읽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십일 편이죠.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해서 그리고 그 남편 우리아 장군을 적군의 칼에 죽게 하는 끔찍한 죄를 저지른 다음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통렬하게 그를 책망했잖아요. 그때 하나님 앞에 이제 무너져 내렸어요. 탄식하면서 성령님을 거두어 가지만 말아주세요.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지은 시가 오십일 편이죠. 그럼 여러분, 그 다윗의 생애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지만 결정적으로 충격적인 그의 삶을 무너지게 한 건 그 밧세바 사건이거든요. 밧세바가 누굽니까? 밧세바는 여자입니다. 여자. <laughs> 이 남자들에게는요, 여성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 주신 축복의 파트너이면서 동시에 많은 남성들이 그 육체적인 욕망을 이기지 못해서 무너져 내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열 가지 계명 중에서 일곱 번째 계명이 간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뭐 남녀를 말할 거 없고 무너뜨리는지. 다윗의 생애 칠십 년 사는 동안에 그의 인생을 정말 멍들게 만든 거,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가지고 요 최근에 우리 오이코스 말씀 읽은 것처럼 암논이 이복누이 다말을 겁탈하고 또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또 압살롬은 여러 해 후에 아버지에게 반역의 칼을 뽑아들고 그러다가 또 압살롬도 죽고 이런 비극이 일어나고 온 이스라엘 나라가 다윗 가정의 일로 인해서 백성들까지 다 초토화되면서 수만 명이 죽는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출발은 그 한 여인을 가까이 하는 데서부터 시작됐어요. 그럼 여러분, 다윗은 자기 인생을 어떻게 회개했을까요? 자기 인생을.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저는 다윗의 인생 전체 중에서 그가 골리앗을 이긴 것도 귀하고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한 것도 귀하고 참 귀한 게 많지만 다윗의 인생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은 기가 막힌 사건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칠십 세까지 사셨는데 늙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연약해졌어요. 그래서 밤에 추워서 잠이 잘 안 오고 누가 좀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하들이 의논한 끝에 전국을 뒤져서 아주 아름다운 처녀 하나를 물색을 했는데 아비삭이라고 하는 여인이 선발됐어요. 아비삭을 데려다가 왕의 시중을 들게 했어요. 왕이 연약해서 침상에 누워 있으니까 왕에게 여러 가지 뭐 의식 주며 필요한 거 챙겨주고 왕의 잠자리도 봐주고 같이 누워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체온으로 왕을 좀 따뜻하게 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 맨 끝에 사 절 끝에가 정말 다윗의 인생의 아름다운 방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뭡니까? 거룩한 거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밧세바가 목욕하는 거 보고 눈이 휙 뒤집힌 다윗이었어요. 그렇게 욕망의 사람이었어요. 그때 다윗이 얼마나 아름다운 아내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까? 그런데도 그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밧세바를 가까이 함으로써 그의 인생이 무너졌는데, 맨 마지막에는 본인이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신하들이 아름다운 여인을 데려다 옆에 놨는데도 다윗이 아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게 뭘까요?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거죠. 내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나? 한 여인을 가까이 하는 욕망 때문이었다. 그때 내가 눈물로 엎드려서 통회 자복하고 회개는 했지만 이제 삶으로 행동으로 하는 회개, 이게 아비삭을 멀리하는 거예요. 전에는 여인을 가까이 함으로 무너졌다면 이제는 여인을 멀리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 제가 저의 삶에 잘못되고 왜곡된 부분을 이제 바로잡고 욕망을 비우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아비삭을 멀리하였어요. 아까 제가 어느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그 권사님이 돈만 사랑하다가 그대로 돌아가셨다면 그 인생이 그냥 그렇게 참 안타까울 뻔했는데 마지막에 그렇게 정리를 하심으로써 그의 삶이 바로 잡혀진 것처럼 다윗도 이 아비삭을 멀리함으로써 이제 더 이상 자신은 욕망의 사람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임을 스스로가 증명해 보인 것이고, 다윗 자신이 이제 본래 자리로 돌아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께서 이런 삶 전체를 두고 하는 회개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건 하나에 대한 회개가 아니라, 야, 지금까지 내가 벌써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길게 살았구나. 그럼 내 인생을 전체적으로 놓고 볼 때 원래 출발할 땐 반듯했는데 지금 막 이렇게 이지러지고 휘어지고 뭐 때문에 그렇게 된 걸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제 모습을 잃고 내가 이상한 기괴한 모습으로 인생을 만들어 왔을까? 그럼 이거 다시 바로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갈 때쯤 되면은 그 모든 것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인생을 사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 돈을 사용하는 방식, 시간을 사용하는 방식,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 내게 주어진 인생을 대하는 태도, 모든 게 다 바로 잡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근본적 회개가 되는 거다 하는 거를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은 관성이라는 게 있어서요, 달려가다가 멈추기가 참 어렵습니다. 저는 목회도 그런 것 같아요. 초년병 전도사, 초짜 목사일 때는 그래도 괜찮게 미숙하긴 하지만 반듯해요. 반듯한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어떤 교회 상황 또 주변의 목회적 상황에 들어가서 부대끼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많고 유혹도 많고 하다 보면 좋게 말하면 적응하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그 틀에 의해서 자기도 삐뚤어지게 타협되는 건데, 이래가지고 나중에 나이 먹은 목사가 되고 보면은 아, 내가 신학교 갈 땐 이렇지 않았는데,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했는데 이제는 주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자기 명예를 사랑하고 뭐 이상한 모습으로 기괴하게 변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대로 그냥 그대로 은퇴하고 그대로 세상 떠나면 아유, 그건 정말 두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통으로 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을 전체를 놓고 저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우리 인생을 한번 고찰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잘못되고 있나. 다윗은 밧세바 때문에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여인을 멀리하는 걸 통해서 자기 삶을 이렇게 바로 잡는 건데, 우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거는 각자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또 그걸 바꿀 수 있는 절제력과 의지도 하나님께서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삶의 남은 부분을 지난 세월을 씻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써 지난 세월을 만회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여생을 살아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생 그러면은 한 팔십 나신 분의 몇 년을 생각하기 쉬운데 모든 남아있는 시간은 다 여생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오늘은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그런 깊은 우리 스스로를 위한 기도를 드리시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인생, 바른 인생을 향해 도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밧세바로 인해서 그의 인생 전체가 무너져 내리고 그로 인해 나라 안에 반란이 일어나고 전쟁이 벌어지고 수만 명이 죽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겪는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가 비록 아름다운 일도 많이 했고 성전 지을 준비도 했지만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볼 때 자신의 그 죄악이 얼마나 가슴 아프게 남아 있었는지요. 말년에 아비삭을 사람들이 데려왔으나 아비삭을 멀리하는 걸 통해서 이제 자신은 더 이상 과거의 욕망의 사람이 아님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였습니다. 저희들의 인생도 바로잡아야 될 부분이 어디 있는지 깨닫게 하셔서 온전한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옵소서. 절제하게 하시옵소서. 적극적으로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인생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현명한 눈과 결단력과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온 성도가 다 같이 모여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고 하늘문이 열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 나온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 하나님의 손을 얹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눈물을 닦아 주시옵시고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과 삶에 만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제 같이 드릴 기도 제목은 첫째는 방금 나눈 말씀을 따라 저희들의 삶을 바로잡게 하시옵소서. 그 다음에 재직 후보자 교육을 통해 많은 직분자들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꾼으로 세워지도록, 또 모든 부서들마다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또 말씀 준비하는 우리 목회자들 위해서 여러분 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저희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인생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무엇 때문에 주저앉게 되었으며 왜곡된 모습을 가지게 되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밧세바로 인하여 범죄하였으나 마지막에 아비삭을 멀리하는 걸 통해 자신의 삶이 더 이상 욕망에 이끌리는 삶이 아님을 스스로 고백하였습니다. 저희들도 무엇 때문에 우리 인생이 무너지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달려가는 관성에 따라 잘못된 대로 그대로 살다 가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에게 큰 결단을 할 수 있는 깨달음과 의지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재직으로 자원하셔서 훈련받는 분들이 많으신데 하나님께서 잘 훈련받고 충성스러운 주님의 종들이 되고 하나님을 평생 영화롭게 섬기는 귀한 분들로 세워지도록 도와주시고, 영락교회 일꾼들은 다 믿음이 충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겸손하고 진리로 무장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서 악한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역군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목사님들의 설교 준비하는 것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각 부서가 교회 학교가 아버지 온갖 곳에 다양하게 드려지는 예배와 우리들의 모든 헌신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새벽제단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믿음으로 나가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상으로 함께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을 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주여 저희와 같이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두 시간을 자기 켜고 잠이 안 와가지고.